네, 합격 Maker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영어 연간 커리큘럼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왔는데요. 자, 다니엘 영어는 뭐가 다른지, 어떤 방향을 추구하고 뭐가 바뀌었는지, 그리고 인강 수강생들을 위해서 어떤 혜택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목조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얘기 먼저 하고 시작을 할게요. <clears throat> 어, 일단 제가 이제 일 년 매년 영어 수업을 할 때 어떤 마인드를 갖고 해야 될지를 좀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는 편이에요. 일단 요 네 가지를 생각을 했는데, 일단 그 얘기하기 전에 요 얘기 먼저 해볼게요. 여러분을 최고로 만들려면, 이 얘기를 조금 저는 강조를 하고 싶은데요. 일단 이거를 이제 여러분이 학생들도 보겠지만 김영 관계자들 또 모든 강사들 다 보겠지만 저는 이 분야에서 최고가 되려고 합니다. 근데 이 편입 영어에서 최고가 되려고 한다. 근데 말이 좀 다 다를 같다고 느낄 수 있는데 좀 다른 포인트인데요. 제가 최고가 되려고 하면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을 최고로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지만 여러분이 제, 저를 최고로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제가 최고가 돼야 됩니다. 전 최고예요. 남들보다 최고예요. 이런 말을 하기 전에 여러분을 최고로 만들 수 이, 있는 것에 포커스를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최고가 될 수 있을지를 고민한 커리큘럼이라는 걸 얘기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에게 관심을 갖고 소통을 한다라는 것이 컨텐츠에 영향을 미쳐요. 여러분에게 관심을 가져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합격하지? 여러분이 합격해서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지? 일예로 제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제한이 있지 않는 모든 시기에 제가 매년 응원을 갔거든요. 근데 여러분, 응원을 간다는 게 의무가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여러분한테 관심을 갖는다는 게 뭔가 감정적인 여러분한테 호소를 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어야만 강의와 컨텐츠가 우수한 퀄리티로 나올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인강 수강생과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메일, 카카오톡, 큐 앤 에이 게시판. 근데 큐 앤 에이 게시판보다는 제가 이제 개인적인 얘기를 좀 들어, 들어드리는 그런 창구를 활용하기 위해 카카오톡이나 이메일이 훨씬 더 많이 소통을 합니다. 그래서 소통을 많이 한다. 그런 게 좀 특징이 되겠고, 아, 그리고 이제 에스엔디. 제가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매년 컨텐츠가 바뀌고 업데이트가 된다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요걸 기반으로 연구를 해야만 유의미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목표. 자, 목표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최고가 되려 하지만 여러분을 최고로 만들어 드리는 걸 우선적으로 합니다. 저는 이게 안 바뀌려고 매우 노력하는 편인데요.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최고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을 먼저 하다 보면 이 강의나 컨텐츠가 뭔가 방향성이 잘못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좀 바꾸려고 합니다. 여러분을 최고로 먼저 말씀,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이 제가 또 평가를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최고를 선사하고 제가 최고가 되는 방향으로 방향을 잡고 목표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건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되겠죠. 제가 이제 뒤에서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고. 근데 일단은 강사는 결과를 만들어야 돼요. 자, 입시 강사잖아요. 제가 편입 영어만 십사 년, 이제 십오 년째로 넘어가는데 결과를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한테 결과를 만들려면 일단 여러분의 입장이 한번 되어볼게요. 저는 마지막 입시예요. 저는 재수 또는 삼수도 했었고요. 이번 편입이 정말 마지막 입시예요. 또는 편입도 제가 재도전입니다. 정말 그 마음, 성인이 돼서 입시를 도전한 그 마음이 저는 간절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책임감을 갖고 저는 이 편입 영어 입시 강사는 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반드시 합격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어떻게 합격을 반드시 만들어 줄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지 제가 여섯 가지 이유를 준비했습니다. 딱 여섯 가지. 근데 그 여섯 가지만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음 그렇구나, 다니엘 영어의 색깔이 이런 거구나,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 소개 먼저 할게요. 음, 첫 번째죠. 여섯 가지 중에 첫 번째. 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김영편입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좀 됐죠? 그래서 종합 캠퍼스에서 처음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처음에는요, 어, 이게 뭔가 학생들을 대하는 태도며 지금이랑 많이 다르고 마인드라든지 컨텐츠의 퀄리티도 많이 다르겠죠. 근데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종합 캠퍼스에서 있다가 제가 조금 저의 이제 자랑거리인데 제가 출강하는 캠퍼스, 종합 캠퍼스에서 선택 특강을 압도적으로 일 위를 했습니다. 어, 무슨 시작부터 자랑이냐라고 생각하겠지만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한 게 있는 게, 자, 무료 특강이 아니라 선택 특강인데요. 이건 여러분이 종합 캠퍼스를 다닌 친구들 알겠지만 저 강사에 대한 믿음, 컨텐츠에 대한 믿음, 신뢰가 밑바탕 되어야만 이런 일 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였어요. 그리고 종합 캠퍼스에서, 어, 최우수 강의평가도 제가 받았고, 그래서 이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였어요. 그러다가 김영편입에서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단과 캠퍼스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종합 캠퍼스와 단과 캠퍼스를 병행하다가 제가 단과 캠퍼스로 완전히 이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촌 단과 캠퍼스에서 이공이삼 대비 전체 수강생 일 등을 또 제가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과 더 많은 학생과 소통하기 위해서 또 한 번의 이적을 해서 지금은 강남 단과 캠퍼스에서만 출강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제가 잘나서 뭔가 이런 결과가 나왔다기보다는 저는 여러분을 최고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에 집중을 하다 보니 결과가 좋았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 좋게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올해는 조금 더 강화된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더 높은 합격률을 꿈꾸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의 어떤 소통과 관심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기반이 되어야만 계속 우수한 퀄리티가 나온대요. 첫 번째는 제가 그래도 짧게 있지는 않았다. 편입 영어에 좀 오래 있었다. 아, 요런 거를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이건 이제 객관적인 수치인데요. 제가 단과 캠퍼스 유료 수강생 기준 합격률이 팔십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건 수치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팔십사 점 팔 퍼센트라는 게 여러분 혹시 학원을 다니, 다녀본 친구는 알겠지만 이 수치가 굉장히 기록적인 수치입니다, 여러분. 이게 전체 수강생 대비 합격률이 몇 퍼센트인지를 여러분이 제가 이제 가장 많이 어필하는 포인트인데, 그만큼 저는 자신 있다라는 그 포인트가 있어요. 그걸 이제 데이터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인강, 제가 인강을 런칭한 게 이천십구 년부터인데 그때까지 총 인강의 강의 만족도가 구십팔 점 오 퍼센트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수치는 음, 저는 이 데이터로 제 얘기를 가장 많이 하는데, 제가 또 유의미하게 보는 수치가 뭐냐면 완강률이에요. 제가 제 강의가 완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여러분한테 요즘 김영 패스, 이런 패스 시대 아니겠습니까? 다 이제 들어봐. 들어보고 아, 좀 괜찮은 것 같아. 좀 몰입을 하고 이 컨텐츠에 믿음이 있어야 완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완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다니엘 영어 합격에 강한 이유 두 번째로 꼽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많은 합격생을 배출했다는 게 두 번째 특징이 되겠고요. 세 번째입니다. 어, 세 번째 가기 전에 두 번째에서 이제 합격 후기 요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어, 일단은 저는 이제 합격 후기만큼은 어떻게 꼽고 있냐면, 여러분 패스 시대이기 때문에 제가 합격생을 몇 명을 배출했습니다. 인터넷상으로는 좀 얘기하기가 좀 껄끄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김영 패스를 수강하는데 이 선생님 저 선생님 모든 교수님의 수업을 들었어요. 그러면 제 합격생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모든 교수님이 열심히 도와드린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저만의 영향을 받고 합격한 분은 이라고 제가 말하기는 선뜻 말하기 좀 주저함이 있어서, 저는 합격 후기, 인터넷이나 합격 후기 모든 후기들은 전부 다 저의 풀커리를 따라간 친구와 저의 색깔을 제일 잘 알 것이며 그 결과도 제가 좀 도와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문법만 했다던가 독해만 했다던가 논리만 한 것이 아닌 독해, 논리, 문법, 심지어 어휘까지 도와줘서 합격을 만든 친구인데요. 뭐 한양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합격한 학생들이 뭐 요런 얘기들을 해줬고, 서강대학교 유럽문화학부에 합격한 이 친구들이 문법은 이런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문법의 색깔은 제가 이제 강좌 오티에서 오리엔테이션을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합격 후기는 이제 여러분 제 김영 제 페이지 합격 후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그거를 또 한번 읽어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제 합격에 자신이 있다. 다른 거에 관심 갖지 않고 여러분 합격을 만드는 거에 포커스를 두겠다. 이런 게 저의 장점이자 강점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저는 커리큘럼이 수준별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규 트랙이 있고요. 야, 이거는 서성한에서 많이 보는 포인트가 있다. 그래서 제가 블랙 커리큘럼을 만들었고 런칭한 지 한 사 년 됐어요. 근데 정말 높은 합격률을 보이는 소위 이제 대박이 터졌죠. 그러니까 이제 서성한을 타겟으로 하는 컨텐츠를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조금 부족한 친구도 계속 그쪽을 파니까 사고력이 확장되고 글의 숨은 의미를 파악하고 의도를 파악하고 어조를 파악하는 이런 상위권에 특화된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다. 근데 이 블랙 커리큘럼도 이미 합격생 분들이 많이 추천하는 이유가 있어요. 완전 서성한, 서강, 한양, 성균관대 특화된 커리큘럼이고 남들보다 상위권에 차별화된 강점을 가질 수 있는 커리큘럼이 준비가 되어 있다. 모두를 위한 커리큘럼이 아닌 상위권에 특화된 커리큘럼이 있다는 게 저의 합격에 강한 이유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아, 이건 제가 이제 많이 좀 자랑하고 싶은 포인트인데요. 제가 이 교재나 컨텐츠에 재투자하는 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교재의 퀄리티가요, 엄청 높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출판, 출판 디자인팀과 협력을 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혹시 교재를 직접 출판한 친구들은 좀 드물 것 같은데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여러분. 근데 그만한 그냥 이제 어떻게 보면 교재가 좀 이뻐야 여러분한테 전달력이 좋고 여러분이 자주 보고 싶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교재를 만들었고, 근데 교재만 이뻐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컨텐츠마저도 엄청나게 우수하다. 근데 제가 직접 컨텐츠가 우수해요, 제가 좋아요, 제가 최고예요, 이런 말은 제가 말하기 좀 그렇고 여러분이 직접 교재를 비교하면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근데 교재를 다 받아보실 수 없는 환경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요 두 가지를 제가 강조하겠습니다. 컨텐츠 담긴 내용이 엄청 우수하다. 별도의 저의 컨텐츠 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제 컨텐츠와 디자인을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으려는 게 저의 컨텐츠에 힘을 실은 이유고, 제가 막대한 자본을 재투자한다는 게 포커스가 되겠습니다. 어, 액수로 말한다면 다니엘 보카, 디보카를 제작하는 데만 사천만 원이 들었어요. 그냥 사천만 원이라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이 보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직원을 따로 뽑았고 디자인도 했고 그걸 총괄하는 직원까지 따로 뽑아서 제가 다니엘 보카를 만들었어요. 어휘 교재만 사천만 원이 들었어요. 근데 처음에 사천만 원이 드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달달이 뭔가 월급을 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대한 돈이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 선생님 디보카는 좀 달라요, 이런 이유, 적중률이 달라요, 이런 것들이 막대한 자본, 통계 작업 이런 것들이 재투자됐기 때문이다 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독해 논리 문법 다 마찬가지입니다. 교재가 압도적인 퀄리티를 보인다. 네 번째가 되겠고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어, 이거는 제가 여러분의 고민과 고충, 소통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의 입장을 조금 더 많이 반영한 개정된 커리큘럼을 생각하면 되겠는데, 직관적인 사 단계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인문계 친구들은 편입 영어만 집중하면 되는데, 근데 이 자연계 친구들에게 제가 조금 뭔가 특별한 효율적인 커리큘럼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딱 사 단계로 줄였다. 그래서 사 단계로 red, orange, blue, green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사 단계로 압축된 커리큘럼을 선사하는 게 자연계 친구들을 위해 특화된 커리큘럼도 있고, 인문계 친구들도 빠르게 수강을 해야지만 빨리 실력이 오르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반영해서 사 단계로 압축된 커리큘럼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빠진 건 없습니다. 정말 고효율적인 커리큘럼을 제가 만들었고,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두 번째는 아, 저는 이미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또는 타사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또는 김영편입 종합반을 다니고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는 뭐 다 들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약점 보완하는 골라 먹을 수 있는 커리큘럼을 또 제가 직관적으로 만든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가 이걸 들어야만 이걸 들을 수 있게끔 만든 게 아니라 다 독립적으로 직관적인 커리큘럼을 만든 이유는 여러분의 수요, 여러분과 소통하다 보니까 어떤 게 필요한지 제가 느꼈기 때문에 이걸 반영한 커리큘럼을 제가 만들었다. 커리큘럼 조금 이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이유가 커리큘럼이 요렇다라는 게 되겠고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어, 여러분에 대해 관심을 갖고 소통을 한다는 게 저의 엄청난 강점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제 그런 퀄리티가 나오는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근데 이건 좀 다소 충격적일 수 있어요. 제가 제 인강 수강생을 일 대일로 관리합니다. 아마 제가, 제가 유일할 것 같은데, 인강 수강생을 일 대일로 계속, 아, 요렇게 들으세요. 아, 요게 좀 어려워요? 그럼 요렇게 들으세요. 요게 어려우면 요렇게 공부하세요. 이걸 계속 코치를 해드려요. 큐 앤 에이 게시판보다 제가 카카오톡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저만의 또 철칙을 세웠는데, 이십사 시간 안에 답변을 드린다라는 저의 또 가이드, 지침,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조건 하루 안에 답변을 다 드립니다. 그런데 큐 앤 에이 게시판은 공개적인 장소에 영어 질문을 하셔도 되지만, 아, 저는 개인적인 고민이 있어요. 어, 그래. 그러면 이메일. 아, 이메일 정말 많이 보내시더라고. 이메일도 좋고요. 또는 카카오톡도 좋습니다. 제 카카오 아이디거든요. 요걸 통해서 저는 계속 코치해드린다.
자, 아, 저 요 정도 실력인데요. 아, 그러면 요거 공부를 요것만 하시면 금방 오르실 것 같아요. 상황, 게임에 맞춤화된 공부를 할 수 있는 방향을 계속 코치를 해드린다는 게 저의 여섯 번째 특징이 되겠어요. 제가 이제 여섯 가지 정도의 특징을 알려드렸는데, 이 여섯 가지를 듣고 아, 다니엘이란 강사란 사람은 아, 이렇게 살아왔고 김영편입에 이 정도 일했고 이런 결과를 냈고 이렇게 일 년 동안 수업을 하는 사람이구나. 그렇다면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는, 여러분 이 영어, 다니엘 영어를 수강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거는 요런 걸 먼저 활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 제가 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섯 가지 알려드렸고 바로 이제 커리큘럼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나게 또 올해 개정을 했는데 일단은 자 보세요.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Red, Orange, Green, Blue. 요거는 그냥 정규 트랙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들으시면 편입 영어 합격하는데 기본기 또는 모든 내용이 다 해결된다. 요렇게 제가 준비한 게 딱 사 단계, 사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다니엘 영어 믿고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통합 강좌를 들으시면 돼요. 통합 강좌가 저는 가장 추천하는 이유는 현장에서 드-, 업로드 되는 그 순서 그대로 제가 올라가기 때문에 현장에서 듣는 효과도 있고 통합 강좌에만 제공되는 관리 프로그램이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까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저를 이제 풀커리를 타고 싶은 친구는 통합 커리큘럼을 따라가 주시면 되겠고요. 아니에요. 저는, 저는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요. 그러면 다 들으실 필요 없고 본인한테 맞는 커리큘럼을 들으시면 돼요. 각 강좌 오리엔테이션을 듣는 것을 추천드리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나는 어떤 게 더 적절할까? 이거는 제가 다 코치해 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좋지만 저와 잠깐이라도 얘기하시면 돼요. 뭐 한, 한두 마디 다 얘기만 해도 다 해결되거든요. 여러분이 고민하는 거 들어보면 뭔가 잠깐만 얘기해도 해결될 고민을 굉장히 오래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카카오톡이나 이메일을 잘 활용해 주시고 큐 앤 에이 게시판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규 트랙이 되겠고, 아, 저는 올해는 또는 재수예요. 아니에요. 저 영어 좀 잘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서성화를 노리고 있다면 블랙 강좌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막바지 시험에 나오는 피디에프 커리큘럼, 파이널 커리큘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디에프는 뭐의 줄임말이냐면 프리미엄, Daniel Final이에요. 그래서 Daniel Final이라는 거는 이제 진짜 막판 찍기, 이게 나온다, 나올 수가 있다가 아니라 나온다라는 커리큘럼이에요. 역시 이런 것들이 이제 준비가 되는데, 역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교재가 개정되었습니다.
어, 제 교재 퀄리티를 계속 재투자, 재투자, 재투자해서 교재 퀄리티가 정말 정점을 향해 가고 있는데 여러분이 이건 교재를 받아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레드라는 거는 알려드릴게요. 기초 완성이에요. 그러니까 아, 나는 기초부터 탄탄하게 가겠다. 그럼 레드 들으면 돼요. 두 번째, 오렌지는 기초를 기반으로 필수 이론, 개념 완성이에요. 필수 이론이죠. 그러니까 머스트 강좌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해외에 오래 살았어요. 영어 잘해요. 어, 그러면 바로 오렌지로 들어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공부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이 기초부터 공부하더라도 빈틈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좀 제대로 채우고 싶으면 당연히 요거부터 듣는 걸 추천드리고, 어, 각 강좌별 특징은 제가 더 오리엔테이션 들어가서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레드에서요, 이 독해 Greeting Begins의 문장 직독직해 편이나 Voca Begins의 완벽한 어원 교과서는요, 이건 꼭 듣는 걸 강력히 권장합니다. 특히 요 강좌는 거의 베스트셀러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많은 학생들이 수강하고 있는데 매년 그 이유도 제가 오리엔테이션 얘기하도록 하고, 그러니까 조금 실력이 있으면 오렌지부터 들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 그럼 세 단계가 되겠네요. 그래서 오렌지, green, blue 이렇게 들어가고, 그린에서는 이제 심화 완성이 들어갑니다. 좀 심화된 좀 테크닉이 들어가요. 근데 테크닉의 절정은 블루 과정의 킬러 시리즈예요. 그냥 이거는 독해, 논리, 문법 풀 수 있는 모든 스킬을 총망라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스킬이라고 해서 그냥 막 안 읽고 푸는 그런 막 테크닉적인 풀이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저는 철저히 이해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뭔가 이 스킬마저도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그 이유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red, orange, green, blue를 딱 수강하시면 끝난다. 편입 영어는 완성된다. 다듬을 수 있는 게 이제 상위권 특화된 블랙이 되겠고, 포인트화 시켜서 막판에 또 도움 받을 수 있는 게 파이널 커리큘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커리큘럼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영어 커리큘럼은 좀 길게 찍는 것보단 좀 이제 짧게 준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요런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음, 제가 이제 할 말은 다 해드렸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음, 젠틀한 불도저가 되겠다. 저의 올해 마인드셋이 요겁니다. 젠틀한 불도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컨텐츠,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 요런 거는 저의 추구 방향은 불도저가 아닌 젠틀함을 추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좀 사적으로 친해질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한테 좀 이 편입 영어적으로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여러분을 존중해주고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 한 명 한 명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소중하다고요? 제가 이제 잠재적 고객이기 때문에? 아, 아니고 여러분과 저와 인연이 되어서 합격을 하셔야만 저의 이천이십사 년이 좋은 기억으로 남고 그걸 밑바탕으로 제가 또 남은 삶을 또 잘 살 수 있다는 그 마음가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요 젠틀함을 좀 올해는 더 추구하려고 합니다. 그럼 불도저는 뭔가요? 여러분에게만 집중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합격에만 집중하는 그런 방향을 추구하려고 한다. 그래서 젠틀한 불도저로 제가 나가겠다는 마음가짐을 말씀드리며, 자, 이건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다름 아닌 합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합격의 이유는 여섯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이 소통을 계속 해가면서 방향을 계속 잡아가면서 공부를 하신다면 오히려 합격하지 않는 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합격할 수밖에 없는 그 방향을 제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편입이란 제도를 도전하는 게 정말 쉽지 않고 어떤 마음으로 편입을 도전하는지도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지막 입시 제가 책임감을 갖고 합격으로 반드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